일단은 지금 목차 잡는 거를 보면, 자, 공간 컴퓨팅이 나왔다 그러면 공간 컴퓨팅의 개요에서 개념의 시작점, 그다음에 공간 컴퓨팅의 구성도, 그다음에 주요 요소, 그다음에 활용 분야. 지금 제가 이렇게 목차를 잡았잖아요. 근데 이거를 목차를 계속 위주로 쓰면, 자, 목차를 저렇게 전개를, 주제를 보고 목차를 저렇게 전개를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어야 거기에 해당되는 그림이나 내용을 가서 자료를 찾을 수가 있어요. 근데 반대로 해버리면은 목차가 생성이 안 되고 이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bottom-up으로 하면 안 되고 주제를 보고 거꾸로 목차를 머릿속에 생각한 다음에 거기에 해당되는 내용을 바로 찾아와서 그림으로 넣든 표로 넣든 하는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이렇게? 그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다음에 에이전트 인공지능 마찬가지. 개념의 시작점. 에이전트 인공지능의 구성도, 주요 요소, 활용 분야. 자, 이렇게 내가 쓰겠다고 마음을 먹었을 때 이 자료를 들어가서 그걸 찾아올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그림은 적합한 게 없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아까 설명을 막 했어요. 그러면 이거를 그 그림으로 구성을 대체를 시켜야 되겠죠. 이제는 사람이 프롬프트를 통해서 LLM에게 질의를 하고 정보를 피드백을 받는 방식이 지금의 모습이라면, 네, 그러면 넥스트 단계는 뭐다? 사람이 프롬프트를 이용하는 게 아니라 사람 대신 에이전트 소프트웨어가 프롬프트를 통해서 LLM을 이용을 하고 플러스 정보 시스템이나 데이터들을 스스로 찾아서 데이터를 모으고 분석하는 계획을 지금 스스로 수립하고, 그리고 그 수립한 계획에 따라서 실제 실행도 하고, 그러면 지금 머릿속에 그림이 형상화가 막 돼야 돼요. 그래서 사람이 직접 LLM을 맞닥뜨리는 모습에서 사람과 LLM 사이에 뭐가 들어갔나? 에이전트 AI가 들어간 거예요. 네, 그리고 얘의 기능은 뭐다? 사람을 대신해서 목표를 주면 사람을 대신해서 그 목표 달성을 위한 계획 수립, 그리고 그 계획을 실행하고 그 계획에 대한 검증, 그리고 다시 이 과정을 스스로 학습해서 넥스트 목표를 또 받으면 이거를 다시 향상시킨 방법으로 접근. 그럴 수 있겠죠?
비슷하게 그려놨던데. 허위정보 보안, 개념 시작점, 그다음에 허위정보 보안 구성도, 주요소 활용 분야. 보시면 목차에서 찾고자 하는 게 사실 똑같아요. 일관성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하고 학습을 할 때는 저 책이 머릿속에 정확히 자리를 잡아야 그 다음에 주제가 약간 달라지게 되면 저거를 목차를 살짝 살짝 변형할 수 있어요. 근데 저게 연습이 안 되면 계속 자료를 들여다보고 거꾸로 bottom-up으로 뭔가를 만들려고 안 만들어요. 공부하는데 시간이 엄청 걸립니다. 그 다음에 합성 데이터, 네, 유형, 이거는 지금 유형하고 성능을 직접적으로 물어본 거잖아요. 대여에서 일단 개념을 갖고 왜 이런 게 필요한지 시작점 쓰고, 일단 합성 데이터 유형을 답을 해야죠. 그 다음에 생성기 활용 절차 답을 해야죠. 자, 그런데 여전히 궁금한 게 있어. 그러면 저거는 도대체 어떻게 만드는 거야? 이때 이제 합성 데이터에 관련된 적용 방안은 합성 데이터를 안 되는 게 적용 방안이에요. 그럼 어떻게 만들 거냐? 다 생성 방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요. 그렇게 생각하면 쉽게 쉽게 이게 찾아진단 말이에요. 네, 써야 될 그 자료의 핵심 부분들을 끄집어내기가 쉬워요. 네, 그 다음에 개인정보처리 사전 적정성, 그 다음에 검토 처리 절차 및 의결 사례, 네, 그 다음에 여기에 세 번째, 자, 활성화 방안 해가지고 정부 관점과 기업 관점 이렇게 나눠갖고 여기다 내 의견을 쓴다. 얘는 지금 제도이기 때문에 이 절차 부분이 이제 핵심인 거예요. 사실 구성도에 해당되는 게 얘는 오히려 절차예요. 그래서 구성도를 안에다가 절차 그림을 넣어주고, 그리고 이거를 통해서 실제 되었던 사례들을 두세 개 정도 제시를 하는 게 필요한 거고, 이게 앞으로 계속 많이 이런 케이스가 생길 건데 이거를 계속 활성화하려면 어떻게 하는가, 이런 게 있다는 것조차도 모르는 기업들이, 스타트업들이 무수해요. 그러면 정부 관점에서 어떻게 해요? 스타트업들한테 뭐를 해야 돼요? 홍보를 해야 돼요, 홍보를. 맞죠? 그 다음 스타트업들은 뭐를 해야 돼요? 저런 애로사항이 있다. 그럼 이 절차를 활용해서 적극적으로 사전 적정성 검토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들을 계속 만들어낼 수 있게 해야 된다. 그런 거죠. 제로트러스트 2.0 성숙도라고 직접적으로 물어봤기 때문에 2.0 관련된 성숙도 개요에서 2.0에서 2.0으로 올라가면서 성숙성이 보강이 됐다. 그리고 이를 기반으로 구체화된 단계별 적용 방안들이 이제 나와서 실제 실무에 적용하기에 용이하다. 그래서 보안이 더욱더 교육에서 강화가 될 것이다. 4단계를 이제 구체적으로 개념도 그다음에 단계별 세부네요. 4단계 기반으로 이 앞에서 구현하기가 쉬워졌다라고 이제 여기 개요에서 썼을 거예요. 그럼 어떻게 구현하는지. 자, 준비 단계, 계획 단계, 구현 단계, 운영 단계, 수정 개선 단계에서 자, 이런 포인트로 성숙 단계를 활용을 하는 거야 라고 써주면 아주 짱이겠죠. 그리고 시간이 남는다면 항상 관련된 주요 고려사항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를 거기다 더 써주면 좋겠다. 이런 국가 네트워크 프레임워크 개념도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지금 이 정책 부분이 되게 중요한 핵심이죠. 네, 이 정책의 핵심 사항은 CSO에 대한 등급 분류. 그래서 정책 유형을 요거를 여기다가 써주지 않으면 뭐다? 네, 안 꼬면 찐빠는 거죠. 그래서 저 부분이 되게 중요하다. 이 개념도에서 이 정책 유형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다시 표로 끄집어낼 수 있게 그림을 그려줘요. 네, 그리고 추진 방안에 이 단계별 요걸 써줘야겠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등급 분류 후에 정보 서비스 모델링 부분이 여기는 이거를 구현하게 하는 것이다. 그러니 추진 방안 안에서 모델에 관련된 부분을 강조해서 이 부분을 특별히 더 써주면 좋겠죠. 근데 여기서 지금 여러분들이 기억을 이거 몇 개예요 지금? 3, 3, 6, 9개씩이나 외워가지고 쓰면 어렵죠. 그죠? 근데 제가 자꾸 단말 이야기했죠. 뭐가 있다고요? 인터넷 단말. 그 다음에 업무 단말. 그 다음에 이런 구목도 단말. 단말이 3개가 있어요. 단말 3개 암기해야 돼요? 지금 암기 됐어요? 지금 암기 됐죠? 암기 됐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클라우드 나오죠. 맞죠? 그래서 또 뭐가 나와요? AI 나오네, AI. 이것이 지금 다 입체있는 이거 뭐예요? 외부 클라우드와 생성형 AI를 적용할 수 없는 한계 때문에 망분리예요, 한계. 그러면 과제의 도표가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정보 서비스 모델 개발이 되는데 모델 안에 얘가 있다는 거죠. 맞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비밀 데이터 사용을 어떻게 안전하게 할 것인가. 네, 구글은 저렇게 정보 내용을 classify 했지만, 얘 진짜 어떻게 해야 이거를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이렇게 해서 9개. 여러분 같으면 지금 이거는 보도된 자료에 요소적으로 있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고 질문을 한다 이런 시험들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대로 쓰실 거예요? 아니면 이대로 쓰실 거예요? 훌륭해야지. 자, 단말 측면. 제가 이제 단말에다가 1, 2, 3, 인터넷, 업무, 연구 목적 단말. 책을 쓰면 되잖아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때로 지금 클라우드하고 AI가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두 번째. 클라우드하고 AI 활용량. 그리고 공공에서 외부 인터페이스, 유학이 없었죠. 네, 그 다음에 업무환경에서 생산하여 이거 거기다가 써주면 되잖아요. 그러면 외부 클라우드, 외부 클라우드 문서를 글로벌 포함해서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문서, 통합 문서가 있잖아요. 클라우드에 저장하는 게 지금 굉장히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밖에 안 쓰는 거예요, 웹서버가. 웹서버는 문서 저장 안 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제 클라우드 기반으로 거기 그 다음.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보. 그러면 비밀 데이터가 되게 가장 최고 보호. 그래서 classified로 분류된 이것들을 어떻게 하면 망분리 안전 환경에서 안전하게 이런 데이터를 저장하고 수리할 수 있을까? 세 번째, Confidential classified 비밀 데이터 사용 다음. 이렇게 여러분이 분류자를 만들어서 그걸 재정비를 해줍니다. 여기까지 말해주면 내가 너무한 거 아니야? 예, 진짜 우리는 저걸 하고 해야 네, AI PRM, 그래서 AI 프라이버시 리스크 모델. 이것도 개념 시작죠? 그 다음에 AI PRM 모델이니까 이거의 체계나 절차 이렇게 해가지고 네, 리스크 관리 체계 절차 이 두 개를 이렇게 묶어서 그림을 그렸으면 좋겠다라는 뜻으로 한 거예요. 근데 anyway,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이 핵심 뭐냐면 프라이버시 리스크가 핵심이야. 그 프라이버시 리스크가 뭐가 있는지 안 써주면 이것도 뭐야? 안 꼽는 찐따. 그래서 계획을 제시를 해야 돼. 그리고 이 리스크를 실제로 경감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경감 방안, 네, 관리적 대책, 조직적 대책을 써야지.
이렇게 목차를 기본적으로 뽑아내면 돼요. 그 다음에 검색창 생성, RAG 구성도나 작동 방식 이런 거 써주면 좋겠다. 그 다음에 이거 적용 방안 이렇게 적용 방안에다가 RAG만 쓸 거야 이렇게 쓰면 안 되겠죠. 당연히 RAG랑 RAG랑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두 개를 결합해서 특성에 맞춰 두 개 결합해서 방식을, 그렇죠? 그래서 RAG를 포기하라는 개념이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RAG 기반으로 구축을 해놔야 돼요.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실시간성을 가진 정보들에 대한 확인이나 그걸 응답으로 돌려줘야 될 때는 RAG를 작동시켜줘요. 그렇게 했을 때만 환각 현상이 최소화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주기동의 이 문서에 보시면 요거는 세 가지 방안 중에 한 가지예요. AI의 그 환각 현상이라든지 신뢰도 저의 요소를 없애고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 이 주기동 논문에 세 가지가 나와요. 그 중에 하나가 AI. 나머지 두 개를 제가 여기다가 안 썼는데요. 공부를 해놓으셔야 됩니다. 시험도 충분히 출제 가능해요. 근데 이 김정일 교사가 주기동만 또 이렇게 해가지고 했을 때 거기에 보면 자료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기억이 나시나요? 이렇게 끄덕끄덕 했어요? 정리해 놓는 거예요. 그리고 추론 방식 적용하는 거를 그 reason 보고였습니다. 그래서 AI for CPT, CP4 AI. 그래서 이런 그림들을 활용해서 보시면 좋겠다. CP4 AI는 요 내용을 표로 요거 빼고, 네, 여기까지만 표로 정리해서 네, 놔둘 필요가 있다라는 이야기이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적용할 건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준비를 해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구성도 핵심 요소, 적용 방안. 적용 방안 하게 되면 머릿속에 띵하고, 이거 엄청 중요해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적용을 하려고 보니 아직 이런 요소 중에 아직 이런 이슈가 몇 개 있어. 그래서 이런 것들 잘 해결해서 적용하면 돼 라고 쓰는 게 적용 방안이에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저걸 가져온 거고요. 타이틀 적용 방안이고요. 적용 방안 안에 이런 이슈를 극복해 가면서 적용해야 된다라고 쓴 게 적용 방안. 오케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면 comprehension campaign 뭔지도 어려워 죽겠는데 저거 어떻게 적용해? 이럴 수 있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적용 방안은 약간씩만 그 포인트로 바꾸면 해당되는 컨텐츠가 다 있어요. 오케이?
그렇게 이 목차를 자꾸 쓰기가 이제 쉽지 않은데 이런 연습을 계속 하게 되면 그러면 일관성 있고 참 정형화된 논문을 축약한 바와 같은 그런 답안들이 계속 만들어질 수 있어요.